이제 마당 우수관 공사 이런 것들만 하면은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현관 화이트톤 도배를 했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깔끔하게 잘 됐어요. 이 댁은 보일러실이 별도로 없어가지고 빙배기도 이쪽에다 뺐는데 화장실도 잘 됐고 마무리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기 단열을 위해서 뭐 중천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다시 또 천장을 할 겁니다. 이 사모님이 화이트 톤을 좋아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인데 예쁘게 잘 됐어요. 이 도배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화이트 톤인데 도배지가 약간 유니크하다고 해야 하나? 약간의 돌기가 있어가지고 예뻐요. 주방 쪽에도 화이트 톤에 타일을 붙였습니다. 마감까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조명 달고 장판만 깔면 기본적인 것은 다 마무리가 됩니다. 이놈 좀 안쪽으로. 이거 좀 일로 일로 가시죠. 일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담장을 예쁘게 써놨네. 담장을 예쁘게 써놨다.
예?
담장을 아주 예쁘게 써놨어.
예?
이 계단도 안 움직여?
잘 안 움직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이거는 아예 그 맘- 물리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올려놓은 거고 이 아래부터가 맞물려서 서로 막 이건
응. 응. 안 밀려? 한번 밀어봤어?
그렇게 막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아빠하고 둘이 싼 거야?
네, 어머니랑 아,
엄마랑? 대단하신. 이쪽은 안 쌌어? 아, 여기 주차장 해야지. 잘 쌌네. 나무도 좋은 거 갖다 심었네. 이거 저기 홍가시나무 아니야?
맞아요.
이거 비싼데? 이 정도 크면?
젠다이를 못 빼가지고.
상판도 다 깔았고.
응. 젠다이를 잘라고.
뚜껑이 왜 안 열려?
젠다이 잘리면 젠다이 때문에.
음, 예.
왜?
여기가 이렇게 걸리 딱 걸리네. 너무나 변기 그 관이 약간 벽 쪽으로 붙었나 봐.
아니 저기 젠다이를 왜 저기를 했어요? 난 저기는 젠다이를 원래 이쪽만 내가 허락했잖아. 여기까지만 딱 해서 잘라라 했잖아요. 왜 여기까지 왔어, 젠다이가?
젠다이를 길게 쓰려고 했죠. 젠다이를 자르면 돼.
잘리면 실리콘짜리도 저거 다 백 개.
긁어내야 하는데?
긁어내고 해야지 뭐. 아주 이만큼 천쪽방을 어쩔지 모르겠네.
인조석이잖아요.
예, 인조석이.
예, 인조석이.
이렇게 보세요. 아, 젠다이, 그러니까 돌로 내가 했으면 했는데
아, 젠다이 저도 돌로 안 했어요.
잘라서 다시 쓸 거예요. 아니면 떼내버리고 차라리 다 떼내버리고 그냥 돌로 해버리면 어때요?
빼내버려 좀. 전체.
근데 이렇게 안 맞을 줄 돼?
아, 물건 안 취하지 없어, 그냥.
그냥 안 쳐.
이 장판이 꼭 거시기 느낌이다.
일봉 해놓으면.
데코타일 느낌이야.
타일이 딱 한 장 남았는데 여기를 못 살 것 같아, 조적으로. 원래 아들은 조적으로만 하자고 했는데.
십오일 날 그때 가, 가요?
어디로 가? 어때?
안녕하세요, 붕어반장입니다. 제가 익산의 경량철골 삼십육 평 풀컨설팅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제 집이 다 완공이 됐습니다. 물론 마무리 작업이 조금 남아있기는 해요. 안팎으로 뭐 청소도 해야 되고 이런저런 아주 자잘한 건 있는데, 이제 이 집이 곧 입주를 하기 때문에 입주한 이후에 에, 촬영을 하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입주 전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랜선 집들이라고 해도 좋고요. 여기가 대지는 백팔십여 평 정도 되고 건평은 삼십육 평입니다. 글조는 경량 철골 주택이었고요. 제가 이 집을 팔월 이십이일 날 터파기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딱 삼 개월 걸렸습니다. 오늘이 십일월 십일이거든요. 십일월 십이일이니까 삼 개월이 채 안 걸렸습니다. 건축주님하고 당초에 약속했던 건 시월 말일까지 완공을 하겠다 했는데, 어, 중간에 뭐 이런저런, 어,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좀 늦어졌습니다. 뭐 사정이라는 게 큰 건 아니고 그 시공팀들 일정 조율이 좀 안 됐었어요. 그 일정 조율이 실내 건축 부분이 아니고 이 마당 공사 있잖아요. 마당 공사 하는데 좀 안 돼가지고 이게 좀 늦어졌습니다. 지난번에 보셨듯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가시나무를 예쁘게 심어뒀고, 먼저 이 입구, 이게 동쪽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앞에 이제 화강암으로 데크를 만들었죠. 석재 데크인데 이 폭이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경계선까지 하면은 이 미터가 넘어요. 이 점 이 미터 이 정도 되는데 굉장히 깔끔하니 예쁩니다. 앞서 보셨듯이 위장 마감은 어, 세라믹 사이딩이고요. 저 위에 처마 반장 같은 경우에는 낙엽송 합판 투명 스테인을 칠해가지고 이렇게 마감을 깔끔했고, 이 처마선은 어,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빠졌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뺐어요. 여기에 이제 더러 리턴 박스를 만들기도 하는데, 이렇게 조금 뺄 때는 리턴 박스를 만드는 것보다 이게 더 깔끔합니다. 흔히 여기를 소핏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이 시골 특성상 굉장히 지저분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요걸 이렇게 해놓으니까 깔끔하고, 현재 이 집은 이제 보일러실이 없기 때문에 바깥에다 이제 보일러를 달았어요. 어, 여기 이제 탱크 자리 앉힐 곳인데 여기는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여기 뒤쪽에 우수관 다 묶고 해서 이렇게 했고, 어, 바깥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바깥에 이제 스위치 달아놨고요. 여기에 이제 후레싱, 전부 다 창문마다 감았죠. 이 후레싱을 할 때 할까 말까를 좀 제가 고민을 했었습니다. 아, 기밀성 확보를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좀 고민을 하다가 이쪽 세라믹 사이딩도 화이트톤, 창문도 화이트톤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좀 주는 게 좋겠다 싶어 가지고 어, 이 후레싱을 접어서 어, 끼웠고, 이걸 끼운 것은 예전에 보셨듯이 안쪽에서 폼을 다 써가지고 빈틈없이 했습니다. 이지실로 다 둘러서 해줬었고, 어, 뒤쪽인데요. 여기에 이제 등도 위등도 예쁘게 달아놨습니다. 뭐 창틀은 다 이런 식이고, 여기 이제 이제 빗물받이는 아직 시공을 다 안 해놨는데, 어, 여기에 이제 조인을 할 겁니다. 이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벼가 파릇파릇 어, 자라고 있었는데 이제 추수가 다 끝났습니다. 이쪽이 이제 서쪽이 되겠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시스템 에어컨 실이기, 그리고 전부 다 이렇게 맨홀 만들었어요. 이 작업을 하느라고 좀 늦어졌습니다. 앞에 데크 부분도 어, 남쪽이죠. 남쪽도 시원하게 이렇게 빼가지고 예쁩니다. 여기는 지금 씨씨티비 자리고, 이쪽이 전면인데 이제 거실창, 이 후레싱을 돌리고 그 다음에 빗물받이를 했죠. 아주 직선도 잘 맞고 깔끔합니다. 마당은 정리를 좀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조경수는 준공을 받으려면, 사용승인을 받으려면 일정 부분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뒀고요. 나중에 이제 화단 만들 걸 그래서 그 화단, 또 저쪽에 주차장, 거기에 쓸 부동전도 바깥에 묻어놨습니다. 이렇게 그 위에는 이제 징크 판넬을 올렸었죠. 그리고 저쪽 그 크루샤를 전부 다 대고 빈틈없이 실리콘 작업도 다 해놨었습니다. 뭐 그 사이에 비가 몇 차례 왔었으니까 방수 실험은 충분히 한 셈이죠. 바깥엔 이 정도입니다. 어, 예전에 이제 시공 영상 보셨기 때문에 정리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니 포치가 있잖아요. 이 포치는 원래 설계 도면에 없던 건데, 에, 건평에 제한을 받거든요. 여기 일단 어, 현관 입구에는 항상 이렇게 포치가 있는 게 좋은데, 여기 이 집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뺄 수가 없는 상황이라 건폐율에 적용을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일 미터 미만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포치를 만들자고 해가지고 미니 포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현재 계량기도 아직 안 달았고, 전기는 아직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인터폰 설치했고요. 여기에 이제 현관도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현관 입구인데요.
붙박이장을 다셨네요. 붙박이장을, 붙박이장이 아니라 신발장이죠. 신발장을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했고, 밑에 이제 문을 열면 간접 조명 켜지게끔,
뭐 여기도 안에 이렇게 예전에 보셨듯이 멀바우로 이렇게 몰딩을 해가지고
문선틀 몰딩을 좀 크게 했습니다. 현관문 쪽. 그리고 가장자리로 이 돌로 석재로 걸레받이를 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괄 수동등 또 삼로 스위치로 달았고, 현재 등은 안 들어온 상태고, 그리고 얘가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이제 점검구 달았습니다. 점검구 달았고,
세탁기만 하나 갖다 놓으셨네. 세탁기인가? 바닥은 장판인데 꼭 데코타일 느낌이죠.
어, 화이트톤 인테리어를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셨고,
여기가
지금 어두운데, 아, 상당히 어둡다.
어두운데 위에 휴젠트 달았고요. 그 욕실, 욕실 옛날에 보셨죠? 이렇게 했고, 거기 이제 칸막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것은 아직 안 했습니다. 변기는 상당히 고급형으로 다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수납장, 이것도 이제 설계도 없던 건데, 이쪽 공간을 좀 만들어 가지고
이 수납장 만들고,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에는 저 안쪽에 보일러 분배기가 저쪽에 이제 보이게 됩니다. 보일러 분배기가 저쪽 안쪽에 있어요. 이 집에 좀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은 이 방의 안쪽에 미닫이 문이 있습니다. 이게 방문이거든요. 방문입니다. 방문인데
이 노모님이 거주하실 곳이에요. 노모님이 기거할 곳인데 이게 침대를 놓으셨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장을 짜가지고 티비랑 놓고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독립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어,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저쪽에 이제 보조등을 달아달라 해가지고 보조등이 있고요.
이 마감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장판 두께까지 고려해 가지고 이분 하부 있잖아요. 문틀을 이렇게 전부 다 자리를 잡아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잖아요. 일정하게. 그리고, 어, 벽지를 위에서 아래까지 다 내려가지고, 어, 요쪽에서, 요쪽에서, 음, 장판 마감하고 실리콘으로, 어, 무몰딩, 걸레받이가 없는 거죠. 여기도 위에도 이제 무몰딩입니다. 전체 무몰딩으로 했고 걸레받이를 안 댔습니다. 옛날에 시공하는 거 보셨죠? 이 안쪽에 엠디에프가 숨어있기 때문에 청소를 하다가 그거를 꽝꽝 찢는다 하더라도 어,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집을 지으면서 느꼈던 게 이 걸레받이를 하기 위해서는 걸레받이 두께만큼 여기 문틀을 빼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딱 떨어지는데 이게 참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깔끔합니다. 밑에가 이제 깨질 일은 없죠. 그리고, 어, 주방 그리고 거실에, 어, 실링팬 두 개를 달았고, 그리고 엣지 포인트를 저 선반으로 이렇게 뒀습니다. 저는 월바우로 문선 몰딩을 했습니다. 이 거실창인데 여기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인데, 어, 지금 빌트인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일랜드 식탁이죠. 아일랜드 식탁이고, 이쪽에 밑에 예전에 보셨나 모르지만은 어, 전기하고 배관이 딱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걸 미리 빼놨던 겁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들어갔고, 저쪽에 이제 식탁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식탁등 빼달라 해가지고 식탁등 하나 빼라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놨고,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이쪽도 화이트 톤이고 이쪽도 화이트 톤 타일을 붙였어요. 회색 계열인데, 어, 이건 취향이니까, 취향이니까 뭐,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좀 후드가 천장이 높다 보니까 저 후드 배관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 어, 저 부분을 좀 캡을 해가지고 마감을 했더라면 좋았을 건데, 저렇게 달아놨네요. 두 개 닿는데, 저 캡을 하나 주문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뭐 나중에 얼마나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됐고, 이쪽 주방의 동쪽을 바라보는 창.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좋아하셔가지고 화이트 톤을 했는데 깔끔하니 예쁩니다. 근데 조명을 좀 켜봤으면 좋은데 아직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이쪽이 아드님 방이고요. 침대도 다 들어왔네요. 어, 이렇게 마감이 됐고, 여기도 이제 붙박이장 지금 설치하다 본 것 같은데, 붙박이장도 전부 다 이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도 화이트 톤으로 다 이렇게 했네요. 여기 세팅을. 여기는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을 넣었죠. 붙박이장을 넣고, 이쪽에 이제 침대, 저쪽에 이제 보조등이 있고, 깔끔하니 예쁩니다. 전기만 들어오면 다 될 것 같아요. 문도 보면은 전부 다 화이트 톤이에요. 문도 화이트 톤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인데, 여기는 안방 쪽 화장실이에요. 여기 지금 마무리가 지금 안 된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오목하게 파진 데가 있잖아요. 저 조적하면서 제가 이쪽 하나 만들어 달라 했어요. 왜냐하면 거기다가 뭐 샴푸라든가 이런 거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물론 어, 휴전트가 있고요. 좀 아쉬웠던 것은 이게 너무나 커요. 전광구가 큰 것을 골라오셔가지고 휴전트가 좀 뒤쪽에 있잖아요. 세면대보다 앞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만 왔더라면 좋았을 것 하는데, 이게 너무 큰 걸 골라오셔가지고 이거 한 사분의 일만 돼도 되는데 이것밖에 없었나 봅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환풍기가 별도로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 휴전트 이 자체가 환풍기 기능을 하는데 뭐 달라고 또 다냐. 근데 이 환풍기를 또 쓸 때가 있어요. 이것을 안 쓰고. 그래서 선택적으로 쓸 수 있도록 했고, 또 이게 또 고장률도 저 환풍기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그런 때를 대비해 가지고 저걸 해놓은 것이고, 근데 이런 마감들, 이런 마감들이 중요하죠. 여기는 지금 인조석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 집을 짓는데 삼 개월 걸렸고, 굉장히 힘들었던 건 더위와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말씀드릴 게, 이 지금 현관에서 들어오면, 들어오면 이쪽 이렇게 꺾어져 있잖아요. 꺾어져 있는데 원래 당초에는 이렇게 꺾어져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설계도에는. 근데 그게 아무래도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그냥 각관 기둥 세우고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빌트인 냉장고 뭐 이런 것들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열려 있으면, 이 옆에가 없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이 집을 짓는데 얼마 들었냐? 얼마 들었냐? 이 건축비라고 하는 것은 터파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도배, 장판, 조명 뭐 이런 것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런 뭐 싱크대라든가 붙박이장이라든가 뭐 빌트인 이런 것들은 별도입니다. 옛날에 여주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내 마음대로 사실 이게 이제 짓고 싶은 대로 졌잖아요. 하고 싶은 걸 다 했습니다. 그동안의 과정을 보셨지만 짓고 싶은 대로 다 했고, 이게 마감, 장판, 도배, 어, 그 다음에 조명 뭐 이런 것까지 해서 여기까지 그냥 건축비라고 볼 수 있고, 네, 이런 것들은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어, 아일랜드 식탁이라든가 싱크대, 그 다음에 이런 빌트인 장, 그 다음에 이런 붙박이장, 그 다음에 욕실용품, 붙박이장, 뭐 당연히 침대, 가구류 이런 것들은 건축비에서는 빠지는 거죠. 그래서 토목공사를 제외한 바깥에 석재 데크까지 포함해가지고 전체 건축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뭐 돈 없어서 집 못 짓겠다고도 한 빌트인도 다 했네.
빌트인 아니에요?
빌트인이지 이게 뭐요?
아니에요.
아, 세트 거시기 써는 거? 네. 예쁘게 잘하셨어요.
이거 뭐, 저기.
이거는 원래 이렇게 빠져야 돼요. 이렇게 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원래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그거를
사모님 짧다고 그러시길래 등을 잘 올랐어. 아, 근데 저걸 왜 저렇게 마무리했냐고. 저걸 그 캐바 캐바나 돈, 돈.
아, 저거요? 이게요. 이렇게 지금 밑에 거 하나 지금 올 거예요.
어, 와야 돼요. 그것만 하나 더, 더 떼면 돼.
그러니까 이게 본래 한번 불신감이 막 있어버리니까
아, 이게 그게 악순 아니요.
못 맥히겠더라니까요.
처음부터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그 동생한테 내일, 내일이 수요일이지.
실리콘.
모든 거 지금 실리콘 되어 있. 아, 그리고 가는 화장실 전문을 하고 다니는 애야. 이게 한색법도 하고 다니는데.
그래서 아까 얼마 일억 칠천 좀 더 들었다고요?
이거 한 몇백 들어간 것 같아요.
일천, 일억 칠천? 몇백?
네.
그러면 가구까지 해서 원래 나한테 이억이라고 했잖아요. 다 이억 안 들었네. 처음에 예산에 얼마 잡는다 했을 때 이억 잡는다고 했잖아요.
넘어갔죠, 지금. 지금 현재 이억 천 몇백 들어갔는데?
토, 그, 그 토목공사 그 한 이천 들어갔잖아요. 이억 천, 토목공사 평당 그 오백, 내, 내가 처음에 얘기할 때 그랬잖아요. 하, 오백 했더니 아마 사- 그래서 오백까지 어떻게 하냐고 속으로 그랬을걸?
아니죠.
응? 사백 한 칠, 팔십이나 들어갔겠네. 그 뭐예요, 근데? 또 동네 사람들 구경 오시는 거예요? 애쓰셨어요. 그 안에를 안 채웠다고.
안에도 하나도 안 채웠어요, 지금.
하나도 안 채웠다고.
채워야 되니까.
음, 그리고
여기도 안에 다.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여기도 다 메꿔야 되고, 여기도 있어놨다고.
이것도 다 뒤집어 놨어, 저기라고 지금.
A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